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냐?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이 상투를 틀어 올려야 어른이 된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장가를 들지 않으면 댕기머리 총각으로 아이들 취급을 받았습니다. 반면 아무리 어려도 결혼하면 머리를 올리고 어른 행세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성년식은 결혼식입니다. 그래서 결혼하는 순간 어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도 청년회원의 자격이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사느라 늦도록 결혼하지 못한 청년들은 청년회에도 또 장년부에도 소속되기 어려워 방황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러나 많은 나라들이 결혼과 상관없이 일정한 나이가 되면 결혼과는 상관없이 성년식을 거쳐야만 어른이 되고 또 어른이 돼야 결혼할 자격을 얻게 되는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성년식을 바미스바 의식이라고 부릅니다. 자녀가 12살이 되면 부모가 그를 데리고 회당에 갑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아들로 바치고는 법적인 아들로 인정을 하는데, 여기서 법적인 아들이라는 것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정당한 법적인 권리를 누리는 아들을 말합니다. 로마에서는 일반적으로 14살에서 17살 사이에 성년식을 행합니다. 성년식을 치르면 토가라는 긴 옷을 입고 공식적으로 어른이 된 것을 선포했는데, 로마 역시 성년식의 의미가 부모로부터 법적인 아들로 인정을 받아 재산을 상속받는 자격을 누린다는데 그 핵심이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그 당시에는 아무리 주인의 아들이라고 해도 성년식을 하기 전에 아이는 집안에서 종처럼 대우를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나라들은 그 정도가 심했습니다.
전에 초등교사를 이야기하면서 잠깐 언급을 했지만 주인의 어린아이를 가르치기 위해 종들 중에 사람을 뽑아서 주인 아들의 가정교사 일을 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종에게는 분명히 신분이 종이면서도 주인의 아들을 채찍으로 때릴 수 있는 권한까지 누릴 수 있었습니다. 선생으로서의 막강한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니 종 밑에서 매맞으며 자라는 아들이니 그 아들의 주인의 아들로서 태어나긴 했지만 성년식을 하기 전까지는 사실상 종보다 나을 것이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이런 배경을 생각하며 본문 1절에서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냐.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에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에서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기도 펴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랬는데 어떻게 되었다는 말입니까? 4절 이하를 간추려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여자의 몸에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셨는데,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그 율법 아래서 종노릇하고 있던 사람들을 속량하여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고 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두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7절 말씀처럼 이제 우리는 종이 아니라 아들입니다. 그리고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유업을 이을 자가 된 겁니다. 아들은 종과는 엄청나게 다릅니다. 종과 아들을 비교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종은 가난합니다. 자기 재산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부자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이 다 자기 것입니다. 가만히 하나님의 재산이 어느 정도인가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그만큼 부자입니다. 정당한 일에 쓰고자 하면 얼마든지 주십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구하십시오. 내 욕심이 아니라 주님의 선한 일이라면 주님이 풍성하게 넘치도록 주실 겁니다. 그리고 주시면 그 물질로 주님의 일에 충성하면 됩니다. 이게 아들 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또 하나, 종은 자유가 없지만 아들은 얼마든지 자유가 있습니다. 마음껏 꿈을 펼치고 자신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꿈을 꾸십시오. 우리 아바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꿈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종은 주인의 아래에 있지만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 아래에 있습니다. 한 사람의 종으로 있는 것과 아버지의 자식으로 있는 것이 얼마나 다른지 아십니까?
남의 집살이를 살아보신 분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종은 주인과는 관계에서 쫓겨날까 하는 공포가 있지만 아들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종은 노력해야 기껏 재산 관리인밖에 되지 못하지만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물려받을 수 있는 상속자입니다. 사랑을 받은 자이죠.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늘 감싸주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만을 늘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이렇듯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바뀌어진 놀라운 변화들이 실감나십니까? 이것을 그저 책 속에 기록된 내용이려니 하며 쉽게 내버리지 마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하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아바 아버지의 응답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종이 아니라 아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